매그넘 스트라이크! 십팔. 다이아 간다! 다이아 간다! 안돼! 아, 씨발 다찌도 해줬잖아 이 병신들. 아, 아 결국에 좆같은 게임이 시작됐네. 못 잡아가지고. 아, 숙련도 씨발 없어. 아, 존나 아프겠지? 아이, 먹어 이 자식아. 오케이, 오케이. 씨에스 빨리 먹어. 씨에스 빨리 먹어. 안돼. 착취 평타. 진정해, 진정해. 그만해 레넥톤. 그만해. 그만해 이 새끼야. 뭔 일 있는데?
적을 처치.
어디 가요 형님들.
처치했습니다.
형들 이 새끼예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개꿀 딱 기모치. 이겼노. <laughs> 빡! 어? 지속염? 핫!
적을
맞아? 아 씨발 모르가나 온다 그래가지고 모르가나 개. 아, 난 시킨 대로 했을 뿐이에요. 무죄지. 야, 도망가. 잘못됐잖아 이거.
당했습니다.
해요? 오케이. 오케이, 개 잘해. 안돼! <laughs> 어허, 무슨 일이고 이게. 이게 무슨 일이고! <laughs> 아, 나이스.
적을 처치.
아, 나이스. 보여줘. 오, 마오카이 나이스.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어, 안 좋은데? 일단은 그 top 차이가 너무 심해가지고 그만 그냥 가지. 좀만 기다리세요. 평, 이. 보여줘. 붕! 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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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바로 컷. 캠이요? 아니, 캠은 아, 오늘은 캐, 킬 왁구가 아니라서. 아, 역시 내가 마, 내가 말파이트 꺼내면 안 돼요. 너무 잘해. 뭐지 이거?
적을 처치.
아니, 아무것도 못한다니까. 내가 말파를 꺼내면은 이게 상대방한테 좀 자비를 줘야지. 이게 저, 게임 접으면 어떡해. 와, 뭐야!
처치했습니다.
와! 다 죽었네.
제압되었습니다.
<laughs> 안녕 레넥톤. 이봐! 자신 있나 마. 어, 자신 있어 보이는데? 자신 있어 보이네. 도망가야지.
뭐야, 이거 숨었는데요? 어어어어, 왜 이래, 왜 이래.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싸가점 새끼. 좋았다. 나 같아도 안 가지. 맛있지? 뼈방패 거의 다 돌았는데? 아, 갔네? 바로 텔 타네. 도망가야지. 텔탈, 텔탈 위치를 줘라. 빨리 가야 돼, 빨리 가야 돼. 왜 리신 안 붙어준 거야? 가자, 가자, 가자. 매그넘 스트라이크! 좋았어. 봤어요?
승진입니다.
이놈! 이놈 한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놈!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아, 미친 새끼. 아니, 하지마. 미안해. 미안해요. 뭐야, 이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야, 뒤질래? 아, 내가 뒤지겠는데? 바로 도망. 아, 존나. 아, 짜증나 죽겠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왜 이러는 거야, 얘네. 아, 좀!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아, 좀! 씨!
적에게 당했습니다.
뭐야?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laughs>
적을 처
아니. 뭔데? 어떻게 해줘? 어떻게 해줄까? 어떻게 해줄까요? 아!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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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놈 새끼? 뭐야, 이거? 어?
전장의 지배자
어? 뭐고, 이게?
제압되었습니다.
못 잡네. 에? 와, 존나 세.
적을 처치했습니다.
타고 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 에바지. 뭐야, 이거.
적에게 당했습니다. 더블 킬.
<laughs> 이 새끼, 이 새끼, 이 새끼. 이 새끼! 아니지, 내가 이미 왕인데. 왕이 대상이라니.
제압되었습니다.
그건 안 맞지. <laughs> 내가 이미 왕인데.
전설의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가라. 아!
제압되었습니다.
매그넘 스트라이크! 아씨, 다이아 될 뻔했네. 아, 잭스 밴 당했을 때 깜짝 놀랐네. 이걸로 이제 내 말파 밴 못하겠지? 봤잖아, 내 실력을 또 이제.